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용인에 갈 건데 어, 뒷바퀴 타이어를 갈러 가야 돼요. 뒷바퀴, 뒷바퀴 타이어가 철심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오늘 갈러 가고, 그리고 또 하나 문제가 생긴 게 이 코드락 케이스, 케이스? 이 휴대폰 거치대가 나사가 빠져버렸어요. 진동 때문에 그런 건지 빠져가지고 내비를 보고, 보고 갈 수가 없어요. 일단 내비는 켜고 소리만 들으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일단 타이어가 상태가 안 좋으니까 천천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도착을 했습니다. 바이크 디자인인데 여기는 멀티샵이네. 아, 오는데 진짜 무서워가지고 바퀴 터질까봐. 하, 들어가서 교체해봅시다. 에이, 귀여워. 드디어 뒷타이어를 갈았습니다. 엄청 새 거예요, 새 거. 아, 그리고 이거는 붙이진 못했는데 볼트 맞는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철물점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어, 지금 뒷타이어 갈고 어, 처음 주행해보는데 어, 솔직히 말하면 뭐가 달라진 건지 잘 모르겠지만 이제 위험하던 타이어를 갈고 새로운 타이어로 바, 바, 바꿔 끼우니까 확실히 마음이 안정되는 건 있어요. 저는 지금 롤트로 가고 있어요. 어, 철물점에 갔다가 가려고 그랬는데 철물점이 안 연 곳도 많고 한 곳은 열었는데 사장님이 어디 자리를 비우셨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일단 이 거치대는 좀 불안한 상태인데 그냥 달랑달랑 거리면서 일단 쓰고, 롤트 가는 길에 철물점이 있으면 들릴라 그랬는데 지금 눈에 보이는 철물점이 하나도 없네요. 자, 여러분, 롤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추석 연휴인데도 사람이 많네. 자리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롤트에 왔다가 친구 만나서 이제 양만장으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저희는 양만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유튜브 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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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늘 오토바이가 되게 없다.
어? 어디 없는데? 없는데 아예?
어, 다 어디 갔나봐.
어디다 대지?
아이고. 자, 여러분, 오늘 타이어 갈고 롤링 드라이브 갔다가 우연치 않게 둘이 만나서 <laughs> 까분다 아주. <laughs> 둘이 만나서 어, 친구 한 명이랑 같이 셋이서 양만장 갔다가 이제 복귀를 하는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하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가주세요. 그럼 안녕.
바이바이.
안녕, 안녕.
바이바이.